안녕하십니까, 은하수성형외과 정인창 원장입니다. 오늘은 또다시 찾아온 매력적인 눈 월드컵 남자편이죠. 남자편, 눈이 매력적인 남자 연예인 월드컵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외모, 인성, 뭐 연기력 다 떠나서 오로지 이쁜 눈, 남자니까 약간 멋있는 눈, 미적으로 아름다운 눈 기준으로만 눈이 얼마나 괜찮은가, 멋있는가, 완성도가 높은가를 기준으로만 월드컵을 진행하겠고, 지난번에 여자였기 때문에 뭐 약간 사심이 들어갔을 수도 있고 이성적인 뭐 그런 게 있어요. 이번에 남자이기 때문에 아, 이 눈 내 얼굴에 좀 갖다 붙이고 싶다, 이런 느낌이 드는 것도 중요한 관점 포인트로. 자, 1번 현빈과 형원님. 아, 현빈님과 형원님. 형원님 눈이 약간 왼쪽 눈은 좀 꺼져 있네요. 이 표정에서는 눈썹이 올라가 있고 눈이 꺼져 있고 쌍꺼풀 라인이 좀 보이는데 조금 사슴 같은 눈망울이에요. 근데 사슴보다는 우리가 아는 현빈님의 가로로 길고 깊이 있는 눈빛이 조금 더 남성 호르몬이 있지 않나. 현빈님 가겠습니다. 갑니다. 2번 정혜인님과 투어스 신유님. 신유님의 눈매가 되게 특이해요. 앞머리에 몽고주름 쪽으로 약간 내려간 느낌이 쉼표같이 딱 포인트를 주는데 착해 보이고, 지금 눈과 눈썹 사이 거리가 조금 더 있으면서 조금 더 착한 오빠, 뭔가 거리감 없고 벽을 우리가 밥 한번 먹어도 되는 오빠처럼 느낌을 주는데, 전 남자기 때문에 밥 한번 먹긴 싫고, 이도현님과 이재훈님 보면은 되게 멋있긴 해요. 이도현님 멋있긴 한데 지금 왼쪽 눈 쌍꺼풀 이런 느낌들 남자분들 보통 이렇게 만들면 조금 싫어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재훈님 눈이 훨씬 더 조금 더 대중적인 눈매다, 이런 눈이 훨씬 인기가 많죠. 더보이스 주연과 남주영님 보면은 주연님 눈이 실제로 보면은 아마 비율이 더 클 거예요. 가로가 쫙 벌어지고 쌍꺼풀도 좀 진하게 있고 전체적으로 눈이 큼직큼직한 느낌인데, 남주영님은 그거보다는 어떻게 보면 작은 느낌이지만 여자들이 생각보다 좋아한다. 약간 꾸안꾸 눈, 이쪽이 좀 꿀꿀하면 꾸안꾸, 꾸안꾸를 조금 더 좋아하죠. 꾸안꾸. 유승호님과 박보검님인데, 유승호님 겹주름이 되게 많네요. 요거 지방이식 상담하러 한번 와주시고, 아, 지금 매력이 있는데 <laughs> 말 잘못하면 안 돼. 겹주름이 있는 거는 이분이 고민이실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일단 박보검님 눈을 선택을 하죠. NCT 태용과 정국은 월드와이드, 두 분 다 월드와이드이긴 하지만 정국님의 눈을 지금 이렇게 가까이서 자세히 본 적은 지금이 처음인데, 뭐랄까 되게 맵시가 있네요. 맵시가 있고 뭔가 눈이 기승전결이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정국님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라이즈 원빈과 보이넥스트도어 이하님 보면은 이하님 눈이 살짝 올리브유 한 방울 첨가된 약간 느끼한 느낌이 좀 더 있고, 눈썹이 진해서 그런가? 원빈님 눈도 쌍꺼풀 라인이 한 3분의 2 정도 보이는데 조금 더 담백한 느낌 이렇게 가겠습니다. 차은우님과 지창욱님 보면 요건 차은우님 갈게요. 김수현님과 송강님. 김수현님은 최근에도 이제 드라마 제가 좀 열심히 봐서 눈을 조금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했는데, 얼굴이 갸름하시잖아요. 갸름하고 눈도 살짝 올라간 듯한, 갸름한데 눈이 쫙 뻗은 게 아니라 갸름하고 그거에 맞춘 각도가 딱 있는 정도. 그게 뭔가 되게 멋있는 느낌, 딱 맞는 수트 같은 느낌이 있어서 그 느낌을 사람들이 좋아하죠. 김수현님 가겠습니다. 비서강준. 아, 이거 쉽지 않네요. 비서강준.
아, 저렇게 생기면 어떨까요, 여러분? 아, 기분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사진만 보면 서강준님 눈이 조금 더 큰 느낌이 있는데 뒤로 가겠습니다. 현진과 로운, 로운님 이분 되게, 이런 분들 보면 보통 부모님 중에 굉장히 눈이 막 연예인같이 진한 눈이 한 분 계신 경우가 많아요. 근데 현진님 보면 약간 니뽕삘인데요. <laughs> 눈이 가로가 엄청나게 길고 휘어져 있어요. 약간 이거 팔로우 해봐야 될 것 같아서 현진님 가겠습니다. 진과 도경수님. BTS 너무 많이, 지금 BTS 2명 가지 않았나요? 그래서 진님은 조금 쉬시고 도경수님 갈게요. 변우석 당연히 부전승 올라가셔야죠. 차은우님, 도경수님이면 차은우님 눈이 조금 더 이쁜 것 같아요. 뭔가 비율적으로 도경수님 눈이 약간 큰 느낌인데 무조건 크다고 또 좋은 건 아니라서 진한 것보다는 약간 요새는 톤 다운된 느낌이 좋으니까 그렇고, 변우석님과 신유님, 신유님 아까 제가 요거 앞머리가 이뻐서 꼽았다 그랬는데 변우석님 눈이 비율이 조금 더 낫고, 원빈과 현진님 보면은 원빈님 눈이 뒤에 라인이 딱 적당히 요 정도 보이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제 눈에 갖다 붙이고 싶은 현빈과 박보검에서 보면은 현빈님이 물론 굉장히 대중적으로 소비가 많이 된 이미지긴 한데 박보검님 눈매가 지금 코랑 되게 잘 어울리네요. 요거 갈게요. 김수현님과 비님, 아 이거 쉽지 않다. 김수현과 비 쉽지 않네요. 근데 비님은 약간 지금 저 사진 같은 각도가 많아서 이렇게 올려다보잖아요. 정면으로 봤을 때도 물론 굉장히 아름다운 눈을 갖고 있는데 성형외과적으로는 약간 왜곡이 있을 수 있죠. 이렇게 보는 거. 병원 오면 사진 찍는데 항상 이렇게 찍고 이렇게 이제 찍으려면 아, 턱 내리세요. <laughs> 김수현님. 남주혁과 정국님 보면은 남주혁님 눈이 조금 더 오밀조밀하고 딱 비율이 정돈된 느낌이 더 많이 있네요. 여기 갈게요. 그리고 이재훈님 부전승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재훈과 변우석님 보면은 변우석님이 요새 인기가 되게 많죠. 그래서 갈게요, 변우석님으로. <laughs> 차은우님과 원빈님 보면은 차은우님 요 앞머리 요거 사진상의 문제인가요? 약간 앞머리가 두꺼운 게 있는데 요런 거를 조금 저는 고치고 싶어 해서 원빈님으로 가겠습니다. 박보검님과 남주혁님, 두 분이 약간 제가 지금 좋아하는 느낌이랑 이유가 비슷한데 둘 중에 만약에 고르자면 박보검님이 조금 뒤밑이 시원하게 열려있는 느낌이 드는데 그것 또한 나쁘지 않습니다. 박보검님으로 가고 김수현님 부전승. 자, 다음 4강 김수현님과 원빈님 보면 김수현님 쉽게 고르나요 너무? 변우석님과 박보검님 가면은 박보검 보건복지부 변우석님이 요새 인기가 많은 거 되게 잘 알고 있는데 제가 선재 업고 튀어를 보질 않았기 때문에 박보검님으로 가겠습니다. 자, 결승전 박보검과 김수현. 이거는 뭐지? 이건 짜장면이냐 짬뽕이냐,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거의 이 수준이죠. 그래도 내 눈에 갖다 붙인다면 김수현님보다는 박보검님 눈이 조금 더 제 눈에서 쓸모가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laughs> 박보검님 눈으로 제가 잠시 갖다 붙이겠습니다. 박보검님 감사합니다. 선택. 박보검님 축하드리고요. 비록 얼굴은 다르게 태어났지만 뭐 지구 어딘가에서 만나게 되면은 또 악수하고 친하게 지내. 눈이 매력적인 남자 연예인 월드컵 우승자는 박보검님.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새로운 연예인들과 새로운 셀레브리티, 새로운 유튜버들로 이쁜 눈 멋진 눈 월드컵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은하수성형외과 조인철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